저희들 체크아웃하고 이제 아들 학교로 갑니다. 오늘 아들 학교에서 기숙사에서 만나서 졸업사진 미리 찍고 오늘 심천을 이박 삼 일 아들과 여행하고 아들 다시 넣어주고 저희들은 말레이시아로 돌아갈 계획입니다. 와, 이거 낮에 보니까 오빠 이거 낮에 보니까 구름 같아. 어, 어, 구름 같아. 예쁘다. 어, 완전 가을 날씨입니다. 어? 어. 와, 여기 깨끗한 이유가 있었다, 오빠. 아침에 저희 체크아웃하고 가는 길에 바다에 저렇게 청소하시는 분들이.
이게 물가가 인건비 비싼데 이 사람들은 동남아 인구들이거든.
어, 어, 여섯 명. 어, 여섯 명이나.
그래가지고 인건비가 싸서 홍콩은 한국, 한국만큼 안 주거든, 인건비를.
어, 어, 어,
그래서 이게 유지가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깨끗하네.
한국은 자국민하고 똑같이 임금을 주잖아.
응, 응.
그러니까 이런 걸 못 하는데 홍콩은 이거를 어쨌든 국가적으로 잘 해놨어, 이거를. 동남아 저렴한 인건비. 먹고 살아 두 번 살아 어, 절로 타는 이제 내려가서
지하철. 저희 버스 한번 타고 지하철 세 번을 갈아타고 저희 아이가 있는 학교로 가야 됩니다. 학교가 참고로 산입니다. 홍콩에서 가장 큰 캠퍼스를 가지고 있는 학교입니다. 학교는 도착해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내려와서 한번 건너서 센트럴 방향?
어, 센트럴.
센트럴 방향으로 지하철을 타해서 건너가고 있습니다. 지하도로.
다 연결돼 있다, 지하에서.
저리로. 어, 어. 여섯 구간? 어.
정신없다.
지금 세 번째 지하철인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왔습니다. 여기 지-, 연결이 너무 잘 돼 있어서 홍콩은 세 번 환승해도 한 번 타는 거랑 똑같습니다. 안에서 바로 건너편으로 타고 아니면 조금 이렇게 건너가고 하니까 동선이 잘 되어 있네요. 지금 마지막 이제 지하철 타고 가야 되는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와서 아직 아들한테 연결 안, 아니, 아니, 위험해.
나도 타고. 어?
지금 몇 정거장 더 가야 되는데 대학역이라고 적혀있는 데가 저희 아이가 있는 학교역입니다. 저희 아이는 홍콩 중문대학교 바이오메디컬입니다. 여기를 간 이유가 홍콩에서 biomedical에서는 가장 랭킹이 높아서 홍콩 중문대 biomedical로 입학을 해서 삼 년 조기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이게, 이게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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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뭐야? 어.
우리 애가 학교 앞에 경마장 있댔잖아.
어, 경마장 학교 근처에.
홍콩 승마장 유명하거든.
어, 어.
이게 국가적으로도 수입원이 주말에만 운영한대, 이 라인을.
어, 어. 아, 지금은 안 하니까 회색으로 돼 있네. 하늘색 라인에서.
주말에는
일단 내렸습니다. 대학역에. 아들이 우리 미리 연락 안 해서 이렇게 빨리 올 줄 모르고 천천히 준비하고. 음. 천천히 가지 뭐.
응?
처음에 저희들 처음에 제일 처음에 탈 때 이렇게 한번 오토패스를 찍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찍고 나가면 됩니다. 한 번만 찍으면 됩니다. 앞뒤로. 세 번을 타더라도 환승하면 되니까.
다 왔다.
다 왔다. 저희 아들이 있는 기차, 아, 기차가 아니고 지하철역입니다.
여기, 여기 여권이 있어야 된다.
오, 여기 학교랑 지하철 이렇게 연결돼 있어서 교통은 편합니다. 다니기가. 근데 이렇게 산에 있다 보니까 캠퍼스도 가장 크고 홍콩에서 가장 큰 캠퍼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홍콩에서. 저희 유튜브에서 저희 큰아들 얘기를 한 번도 안 했는데 오늘 자랑이 될 수도 있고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저희 아이는 에이레벨을 치고 국제학교에서 에이레벨을 마친 다음 말레이시아 국제학교에서 에이레벨을 마친 다음 여기 여러 군데 apply를 해서 이제 고른 학교가 여기입니다.
이게 여권 검사야.
어, 전 여기 입학할 때 못 왔습니다. 그때 코로나였고, 어,
이게 홍, 홍콩 대학생 스마트 카드 찍고 들어가거든, 학생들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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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우리는 여권 검사하고 나가야 돼. 그때도 그랬거든. 이게 그, 그때 이후로 그럴 거야, 아마.
어.
그 홍콩 시위 이후로.
그리고 저희 아이는 아까 제가 얘기하다 끊겼는데 에이레벨을 마친 다음에 이제 홍콩대, 홍콩 중문대, 홍콩에 있는 다섯 개 대학은 다 지망하고 영국 이렇게 다 지원을 했습니다. 거기서 이제 고른 학교가 여기입니다. 이 전철역인데 내리자마자 학교, 학교입니다. 바로 연결돼 있어가지고 대학역이. 여기서 외국인들은 여권 검사를 하고 외국인들은 여권 검사하고 이제 여기 현지인들도 방문할 경우에는 자기 이제 신분증 검사를 하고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학생들은 아닌 다음에는 어, 아이디 체크하고 다 갑니다.
아, 홍콩 시민도 아이디 체크하고 가네. 저 경사로 가봐.
그리고 아, 저기를 걸어 다녔다고 우리 아들이.
여기서 기숙사까지 저경사 계속 가는 거다.
어, 어, 그리고 저희 아들 기숙사는 그나마 입구 쪽에 있어서 편하다던데 나 한 번도 안 가봤지.
어, 이렇게 중턱.
얘기만 자꾸 들어서. 어,
에스컬레이터 생겼다, 그거.
우리 여기서 기다리나?
음, 이런 데 있으면 있겠지.
어, 어, 그래서 저희 아들이 지금 두 달 있으면 이제 기숙사도 다 철수하고 이제 학교에서 나와야 됩니다. 졸업이라서. 그래서 오늘 저희들이 온 이유가 저희 아들과 졸업사진을 찍기 위해서 홍콩에 있는 홍콩 중문대를 왔습니다.
어,
저희들이 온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이제 사진을 찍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치?
음,
근데 안에 풀 냄새가 진짜 많이 나네.
그 배는 같다.
어, 지금 냄새 나.
잔디 배는 냄새.
<gasps> 학교 저 산꼭대기까지 있네. 저 보인다, 오빠. 저기 위에. 저 끝동에는 진짜 힘들다 하더라고, 가기가.
뭐가 사람이 뭐가?
저, 아니, 건물이 가기가.
저긴데.
어, 진짜 힘드네. 가기가.
여기 셔틀버스 있네.
어, 학교 셔틀?
에스컬레이터 타고 있거든. 여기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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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Visit 홍콩 셔틀 돈 내는 셔틀.
여기 조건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희, 저희한테 제시한 조건이 이제 삼, 학점이 이수될 경우에 장학금으로 삼 년 조기 졸업 허락과 졸업할 때까지 몇 년을 다니든 졸업할 때까지 기숙사 백 퍼센트 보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숙사도 가장 좋은 데 걸려서 여기가 영국처럼 칼리지 형태로 각 건물마다 이렇게 따로따로 다 되어 있습니다. 건물마다 칼리지가.
여기 앉을 수 있겠나?
저기에
요 높이에 기어서.
어, 아, 전철역 내려오면 바로 학교. 홍콩에서 이렇게 돼 있는 데는 여기 한 곳뿐입니다. 전철역 내리자마자 바로 학교로 들어오는 이렇게 길이 되어 있는 데는 학생들이 셔틀 타고 이제 올라가나 봅니다. 아, 많다.
처음이자, 처음이자 마지막이다. 잘 봐라.
어, <laughs> 전 입학할 때도 못 왔고 이제 졸업할 때 되니까 이제 왔습니다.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예, 학교만 보내놓고 남편이 한번 왔습니다. 여기 그때 짐 갖다 주러. 입학할 때 혼자 너무 많이 못 들고 가서 짐을.
아, 그때 두, 둘째 군대 입대랑 군대였나 휴가랑 겹쳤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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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쳤지 그때.
어, 군대 휴가 겹쳤었나? 첫 휴가 그때 겹쳤었어.
응, 어.
어. 근데 나무 냄새 진짜 많이 나네. 학교가 산이라서 여기도.
음.
어, 여기 서서 가는 애들까지 다 차니까 안 태워준다. 버스 문 닫아버렸네.
음.
얘들은 다음 차타를. 어. 여기 기숙사 안 되는 애들은 밖에 방 잡으면 진짜 힘들겠다, 오빠. 이 왔다 갔다 하기가. 저희 아들 왔습니다.
어디서 왔는데?
어? 절로.
<laughs>
원래 절로 가는 거야.
어.
저거 아니었나? 그게?
일단 기숙사로 먼저 가서 캐리어를 놔두고 졸업사진 찍고.
기숙사 들어갈 수 있나?
아, 밑에 카페 있어요.
이렇게 해야 되나?
어, 학교가 크다더니 커 보이네.
그러면 짐을, 그럼 캐리어를 열어가 뭐뭐 꺼내는지 알려주고.
여기 호수도 있네. <gasps> 멀었다고? 어, 힘들어라. 이걸 걸어간다고. 지금 학교 입구도 아직 안 왔답니다.
나중에 사진 찍어 계단 타고 가야 된다.
어, 진짜?
버스, 버스 없어요.
오늘,
일로 가면
오늘 죽었다, 나. 어. 아. 학교가 이렇게 산이라서 전체 모습이 이렇게 안 보이고 다 저렇게 저 위에 꼭대기까지 건물이 있고 그렇네요, 보니까.
가자.
아, 여기 에스카레이터가 있네, 그래도. 와, 에스카레이터 한참 올라왔네.
완전 바람.
몇 개나 올라가노?
이게 다 계단, 그냥 계단은 없어.
어, 마지막 에스카레이터가 어, 저렇게 되어 있구나. 에스카레이터가 끝까지.
오, 이게 편하네.
어, 에스카레이터 끝까지 되어 있네.
아, 나중에 사진 찍어 갈 때가
그때 우리 진짜 개고생했는데, 동아랑.
어, 지금 아들 기숙사에 있는 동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아, 숨차라. 저희 아이가 있는 기숙사동입니다. 입구입니다. 가드처럼 되어 있습니다. 학교 안에 또 따로 이렇게 동마다. 아, 말이 안 나와. 아, 힘들어. 아, 여기가 그나마 입구에서 가장 가깝다는데 좋고 시설도 좋고 가장 좋은 데라고 하는데 공부 잘하는 애들만 여기 들어온다는데 저희 아이는 운 좋게 여기 걸렸습니다.
아, 숨차라. 어, 여기 좋네. 기숙사 바로 앞에. 여기 애들 술 마시는 데라고 합니다. <laughs> 여튼 여기 앉아서 저희 아들 방이 저기 위에 있습니다. 이쪽 view입니다. View가 이렇게 바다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가지고 좀 덜 답답하다 합니다. 홍콩에서. 이제 이 생활도 이제 끝났습니다. 두 달 뒤면.
별로 나가서 봐.
어?
여기 나와서 봐.
아, 좋네.
여기 경치.
어, 좋다, 오빠. 어? <gasps> 와, 좋네.
내일
이런 데 비싸잖아, 홍콩에서.
비싸지.
이런 데 보려면, 홍콩에서는. 근데 기숙사가 진짜 잘 뽑혔다.
제일 좋다.
어, 제일 좋잖아.
중문대에서 제일 좋다.
환기도 제일 좋고 공기도.
어,
저기가 제일 안,
응.
중문대에서 여기가 가장
제일, 제일 오래된 기숙사거든.
이거는 낫네.
치열하답니다.
어.
근데 야 스타벅스 가까운가 이거?
근데 여기 공부도 잘해야 된다며.
스타벅스가 여기 있다.
어딘데?
이, 요 건물.
들어가려면. 아,
진짜가?
어, 이게 스타벅스.
스타벅스 여기가?
짜, 짜, 짜고 짭.
어.
아, 기숙사가 좋긴 좋다, 이게, 칼리지가.
여기가, 여기가 제일 좋은데, 여기 두 개가 제일 좋은 데거든. 의대생들 제일 많이 사는 데고.
어, 저기는 의대생, 여기는 biomedical 애들, 법대 애들.
엄마 아빠 저 지하철 내렸을 때 저기 검은색 빌딩 보이는 하얏트 앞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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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가 우리 학교 대학병원이지.
어. 어, 저기 방학 때 인턴하러 갔네.
어.
어, 방학 때 저기서 인턴을 했습니다.
하얏트 안 그래도 보니까 일 박 이십만 원. 어.
어, 여기가 모닝사이드라고
일 인실이.
일 인실?
어.
중문대에서
하얏트에서?
저, 저 하얏트 우리 학교.
중문대를 지원할 경우는 이 기숙사를 추천합니다.
근데 왜 일 인실?
여기 만약 뽑히면 졸업할 때까지 걱정 없이
라고?
어, 그래.
홍콩에서 아이가 공부할 수 있고 편하게 살 수 있습니다.
홍콩에 방 잡으려면 일 인 기준 그게 있더라.
여기 모닝사이드가 가장 괜찮습니다.
우리 학교 필수. 하얏트.
경쟁이 좀 치열해도 저기 옆에 나무 사이에 보이는 데가 의대생들이 있는 데고 여기는 biomedical.
하얏트가.
여기 애들이 성적이 안 나오면 순간 잘못 선택해서 여튼 그런 데라고 합니다. 학교에서 맨날 지켜보고 있고. 무섭다. 성적 좀 잘못 나오면 어때서. 아유.
이게 학교에서 졸업식을 졸업하고 일 년 뒤에 해주니까 외국 애들은 못 하거든.
그치, 졸업식을 일 년 뒤에 해주면. 지금 사진 오늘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희들끼리. 지금 사진 찍다가 더워서 음료수. 와, 경치 좋다. 역시. 경치 진짜 좋다, 학교가. 아, 저기, 저기 빨간 벽돌이 섞인 게 아까 저희 아이들 기숙사. 저기가 인턴했던 대학병, 병원입니다. 학교 대학병원.
엄마.
이거 맛있다.
응,
내가 좋아하는 맛이다. 어?
얘들 놀린다, 속.
그게 육, 육, 이랬잖아. 우리 노아에 게 한 이십오인가 막 그랬거든.
어, 비싸네. 와, 여기 경치 진짜 이쁘다. 결혼 사진 촬영하네.
저기 불상이랑 맞지?
와, 학교 안에 이런 데가. 학교 경치 왜 이리 좋은데?
어?
학교 경치가. 와, 이쁘다. 굉장히 이쁩니다. 졸업생이가?
어?
학교? 어, 학교 졸업생들 사진 촬영하러 왔네. 결혼 사진. 결혼 둘이 하고 좋네. 와, 시원하다.
좀 잠깐 앉아있다가 사진 한 장 찍어.
어. 와, 이거 좋네. 와, 이쁘다. 헉, 저기 불상이 뭔데, 하얀 거.
절이다.
어. 와, 이쁘네. 여기 진짜 이쁘다.
여긴 차 안 온다, 멀어.
여기 최고 좋네, 학교에서 전망이.
여기 전망 딱 트여있잖아.
어, 좋네.